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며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리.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어져 간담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 조엘 오스틴이라고 유명한 저술가가 있죠. 아, 최고의 삶이라고 하는 아, 그의 저술에서 저술에 나오는 이야기 하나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사무실에 특이한 액자를 걸어놓고 일을 하는 한 아, 경영자가 있었습니다. 그 액자에는 해변에 좌초된 커다란 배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두 개의 노는 이 모래에 이렇게 처박혀 있었고, 그리고 이 썰물에 때려서 바다는 쫙 멀찍이서 넘실거리고 있고, 아, 그야말로 그냥 완전히 좌초된 그런 배이죠. 그 그림 자체만 보게 되면은 참 왠지 기분 나쁜, 실패한 그런 느낌이 드는 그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 맨 위에 이 적혀있는 이 글귀가 그 어두운 분위기를 일순간에 바꾸어주는 글씨가 하나 적혀져 있었습니다. 이렇게 적혀져 있었어요. 바닷물이 다시 들어오면 좌초되었던 배가 다시 그 목적을 찾게 되리라. 배가 있어야 할 곳으로 돌아가리라.
아, 이 경영자는 그 예전에 엄청난 시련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는 행복해질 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런 시기를 지냈는데 그때의 조그마한 골동품 카페 앞을 지나다가 이 그림을 본 거예요. 그리고 이 그림을 보고 그 글귀가 마음에 와 닿아서 단돈 몇 달러에 이 그림을 구입하고 그리고 이 그림을 붙여놓고 힘들 때마다 이 그림을 보면서 힘을 얻었다고 합니다. 아, 이 그림을 볼 때마다 자신을 향해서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그래요. 바닷물이 다시 들어오고 있어. 바닷물이 다시 들어오고 있어. 이렇게 자신에게 위로를 주면서 위기들을 극복해냈다. 그렇습니다. 이 위기의 본질은 감춰진 기회다. 그런 말이 있어요. 아마 이 위기라는 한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위기의 위자는 위험이고 기자는 기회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위기에는 이 위험도 담겨져 있고 기회도 담겨져 있는 것이죠. 아, 정말 아, 이 위기는 아, 위험해서 우리를 잘못되게 만들 수도 있지만은 이 위기는 아, 우리들에게 기회로 다가와서 다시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어질 수도 어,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바로 그 위기가 지금 느헤미야에게 찾아온 것이죠. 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벽을 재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온 것이죠. 어, 지도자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상황을 잘 파악하고 이제 백성들의 마음을 모아서 백성들이 어, 일치 단결해서 이제 성벽 재건이 시작되었잖아요. 직업이라든가 신분이라든가 출신이라든가 남녀 구분 없이 모든 사람이 참여하면서 어, 정말 빠른 속도로 건축되어져 가고 있는 그 시점에 이제 오늘 본문의 위기가 찾아온 것이죠. 항상 좋은 일, 하나님의 일이 진행되어져 가는 곳에는 방해자들이 있는 것이죠. 이제 사탄이 항상 방해를 하게 되어져 있는 것이에요. 어떻게든지 불안하게 해서 그 일들을 못하게 가로막습니다. 어떻게든지 중단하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느헤미야도 이 백성들도 바로 이 성벽 재건의 이 프로젝트가 정말 중단될 수 있는 그런 위기에 봉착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대적들의 공격 방식을 오늘 보게 되면은 이것이 바로 이 사탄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는 방식하고 뭐 크게 다르지 않는 것 같아요. 어, 보게 되면은 먼저 어, 그들은 분노하면서 비웃고 조롱을 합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그죠? 크게 분노하고 비웃고 있는 대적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열심히 일을 하고 열심히 헌신하던 사람도 옆에서 비웃고 조롱하고 그러면 힘이 빠지잖아요. 힘이 빠지잖아요. 그리고 또 뭔가 그냥 막 화를 내면서, 그죠? 막 못하게 하고 이렇게 되면은 위축이 되어지고 또 두려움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이제 그 그런 상황이 되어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이 그 좋은 지도자가 있었고 그리고 동기부여가 된 그 백성들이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 성벽이 진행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이 대적자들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이제 직접 공격을 하기로 작정을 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어요. 팔 절에 보면은요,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그래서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우리가 직접 들어가서 저들을 치자, 요란하게 하자, 혼란스럽게 하자. 그래서 직접 막아버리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또 십일 절에 보면은요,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우리가 틈을 이용해서 들어가고선 다 살육해서 그 역사를 그치게 하겠다. 이 그 대적들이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조롱하고 분노하고 이래도 개의치 않냐고 계속 성벽이 진행되어지니까 이제 어떤 방법을 택하는 거예요? 직접 들어가서 치고 직접 들어가서 이 그 이 살육하고 이렇게까지 해서 이 일들을 방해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어쨌든 이 힘을 내 갖고선 열심히 성벽 재건하는 백성들이 힘을 빼게 하는 것이죠. 힘을 빼게 해갖고선 좌초시키는 것이 목적이잖아요. 오늘 십 절에도 그런 표현이 있어요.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더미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그러니까는 그들이 비웃음, 그들의 막 분노하면서 그들이 쳐들어올 수, 쳐들어오고 살육하려고 하는 그런 무서운 분위기를 이렇게 느끼면서 백성들이 지금 어떻게 위축되고 가고 있는 거예요. 힘이 빠지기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이제 오늘 본문에 언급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지도자 느헤미야는 이런 위기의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느냐.
오늘 아주 간단하게 언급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느헤미야의 그 특징이 뭡니까? 위기 때, 힘들 때, 자기가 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에 느헤미야는 누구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으로 나가서 기도하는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였어요. 바로 이런 위기의 상황 가운데에 닥치니까 백성들이 힘을 잃기 시작하니까 바로 뭘 하기 시작해요? 기도를 하기 시작하는 그 느헤미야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사 절에 보면은요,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하나님께 부르는 하나님, 우리가 지금 업신여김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구 절에도 기도하는 내용이 표현되어져 있죠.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하여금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이제 쳐들어오려고 하니까 또 파수꾼을 두어서 방비를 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일을 하면서 일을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무장을 시킵니다. 왜냐하면 대적들이 쳐들어올 때에는 그죠? 그들과 싸워야 되니까 무장을 시키고 있어요. 십삼 절이죠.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그리고 공사를 하는 일하는 일하면서 한 손으로는 칼을 들고 또 한 손으로는 그 공사를 하라, 그렇게 그 지시를 내리고 있는 모습이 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에게는 항상 뭐가 있는 거예요? 저들이 진짜 쳐들어와 갖고선 방해하게 되면 이거 음, 큰일 날 수도 있겠다. 이런 이 위축감, 두려움, 이런 것들이 백성들에게 여전히 남아 있겠죠. 그래서 어, 백성들을 위로하고 힘을 내게 하는 느헤미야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사 절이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이제 위축되어 있는 그 백성들에게 힘을 공급해 주는 것이죠. 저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저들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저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힘을 내자. 그렇게 격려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용기를 가지고 어, 싸워야지, 대적해내야지만이 우리 자녀와 우리 형제와 우리 아내, 우리 집을 지켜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 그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느헤미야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것이죠. 근데 위기를 극복하는 것이 중요해요. 위기를 극복하게 되면은 이 위기는 또 다른 기회가 되어지는 것이죠. 지금 오늘 본문은 찾아온 위기를 기회로 활용하는 느헤미야의 모습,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개인적인 삶의 자리나 아니면 교회 공동체 가운데나 크고 작은 위기가 언제든지 찾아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때마다 오늘 본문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이에요. 아, 그 위기들, 그 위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바로 인식하면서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위험들은, 위기들은 또 다른 기회가 되어질 수 있다 하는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위험들, 위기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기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느헤미야와 그의 백성들이 지금 이제 한마음 한뜻으로 성벽 재건의 역사를 감당하고 있는데 큰 위기가 다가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백성들이 두려움을 갖게 되고 또 힘이 빠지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또 백성들을 격려하면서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모습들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크고 작은 위기가 찾아올 때에 아버지 하나님 먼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그 위기를 기회로 삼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위험과 어떤 위기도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